네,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오랜만에 아파트 물건 가지고 왔습니다. 어, 도남동에 있는 도남 시영 아파트인데요. 어, 내부를 먼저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나가면서는 개요를 설명드리고 내부에서는 내부를 한번 쭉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현관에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기본적으로 방이 세 개였는데 하나는 이렇게 확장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방이 두 개 정도 있고 화장실이 하나 있다 보시면 되는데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신발장도 조명도 전부 리모델링이 된 거고요. 장판도 여기 실내 방 안에 있는 문이나 뭐 벽지나 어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방이 두 개 있는데 그 두 개 방 중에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은 바, 일반적인 작은 방인데요. 들어가서 좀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베란다는 앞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해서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이쪽 베란다로 봤을 때는 방향이 남향이라서 이 창문들로 해가지고 햇살이 잘 들어오겠고요. 어, 이 창문들도 보면 케이씨씨로 해서 내부 창문, 외부 창문 전체 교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내부 이렇게 방 모습이고요. 어, 이제 두 번째 방 보러 가볼게요. 두 번째 방은 바로 옆에 있는데 두 번째 방이 꽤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어, 더블 침대나 퀸 침대 놓고도 자리가 많이 남아서 옆에 아기 침대도 놓을 수 있을 정도일 것 같고요. 어, 싱글이나 킹 싱글 침대는 두 개 놓고도 충분히 자리가 많이 나겠습니다. 아까 베란다 쪽 창문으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 뒤쪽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옷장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현재는 붙박이장이 아니라 일반 옷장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옷장을 빼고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되고 이런 형태로 해서 옷장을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문도 교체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다시 거실로 나갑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합쳐져 있는데 음, 이렇게 싱크대도 보면은 상하부장 교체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옆쪽 공간이 조금 특이합니다. 여기 원래 방이었던 것 같아요. 어, 원래 이렇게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던 공간을 현재는 터서 거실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원하신다고 하면 여기를 문을 달아가지고 어, 이제 방처럼도 사용이 가능하겠으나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 형태로 쓰는 게 가장 조금 어, 좋은 형태로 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방으로 쓰고 있, 아, 이제 거실로 쓰고 있는 거실 이제 방 형태고요. 어, 여기서 봤을 때 주방 공간, 주방 공간 바로 오른쪽에는 어, 두 번째 베란다가 나옵니다. 베란다가 총 두 개예요. 이제 아까 봤던 앞쪽 베란다, 그리고 여기가 주방 옆에 붙어있는 주방 쪽 베란다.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하고 세탁기를 여기 두고 쓰고 계시는데 어, 구조를 아마 고민을 많이 하고 쓰셨기 때문에, 놓으셨기 때문에 아마 이 구조가 제일 괜찮지 않나 싶네요. 이 뒤쪽으로도 건물이 막혀있지 않아 가지고 바로 앞에 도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라인드를 쳐놔서 사생활 침해를 이걸로 이렇게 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싱크대도 보면 굉장히 깔끔해요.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어, 올 리모델링하고 세입자 한 번 받았다고 하는데요. 어, 여기 임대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거든요.
어, 화장실 들어와 봤는데요. 화장실도 올 리모델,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서 삼십 년이 넘은 아파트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샤워기라거나 뭐 요, 저기 변기, 세면기 이렇게 다 갖춰져 있고 타일 같은 것도 다 교체가 되어 있어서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현관을 넘어서 이제 외부를 한번 좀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네, 이렇게 불을 끄고 그대로 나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여드리는 도남 시영 아파트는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A동, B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개요를 좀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음, 오늘 보여드린 곳의 평수는 십육 평형에 전용면적 십삼 평짜리고요. 어, 천구백구십 년도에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사 년 정도가 된 거죠. 여기 앞에 있는 게 B동, 저 뒤에 있는 게 A동입니다. 어, 지상 오 층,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없지만 오늘 보시는 물건이, 어, 지상 일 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나 나이가 있는 분들도 어, 이렇게 뭐 부담이 없이 오르실 수 있는 그 정도의 높이가 되겠고요. 어, 어, 육십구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고요. 주차장이 서류상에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삼십 대가 약 넘게 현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차고지 증명도 가능해 보이고요. 어, 뒤쪽 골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접한 곳이긴 합니다. 지금 이렇게 차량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차량이 올라가고 있는 곳이 연삼로입니다. 연동하고 삼양을 이어주는 제주도의 큰 도로인데, 제주 시내 큰 도로인데 여기를 통하면 구제주나 신제주나 이렇게 뭐 통학이라거나 이제 출퇴근하기가 매우 용이한 편입니다. 어, 매매가는 일억 중반 정도 나왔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편집해서 업로드 예정이니까 거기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남 우체국 주변 도남동 시영아파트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